시편 126편 시헨 126편 야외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슈가 시온을 復興시켜 주셨다とき, 私たちは夢を見ているもののようであっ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야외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その時私たちの口は笑いで満たされ私たちの舌は喜びの叫びで満たされたその時諸国の人々は言った 슈와 카레라노 다め이오이하르고도 나섰다. 야훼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슈가와 타시타치노 다오이오인르고도 나섰다노래. 와타시타치와 요로콘다 야훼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주여 내게부너 나가레 너 여우니 우리시다 모토 도오리 니 시데 구다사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남이다토 토모니 타네오 마크모 노와 요로코비 사케비 나가라 카리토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다네 이래요 카카에. 낳기 나가라 데떼이꾸모노와 타바오 카카에. 요로코비 사케비 나가라 카에떼쿠르.